여러분 안녕하세요. 요리공작소의 하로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몬테크리스토라는 요리를 만들어 볼 건데요. 이 몬테크리스토 샌드위치는 햄치즈, 잼을 식빵 사이에 넣어 빵가루를 입혀 기름에 구워낸 요리입니다. 식사로도 간식으로도 훌륭한 몬테크리스토를 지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식빵, 체다치즈, 슬라이스 햄, 빵가루, 달걀물, 딸기잼, 땅콩버터, 유자청, 누텔라, 식용유 이상의 재료를 이용해서 몬테크리스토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식빵 끝부분은 다 제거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모서리를 제거한 빵은 반으로 잘라주세요. 이렇게 자른 빵은 세 장 중 두 면에 각각 잼을 발라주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치즈와 슬라이스 햄을 절반으로 잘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자른 치즈와 햄은 잼을 바른 빵 위에 올려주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햄 사이에 빵을 넣고 샌드해주세요. 이렇게 해서 샌드가 끝나면은 달걀물과 빵가루를 입혀서 구워보도록 할게요. 달걀물은 충분히 적셔주셔야 됩니다. 빵가루도 골고루 묻혀주셔야 돼요. 이렇게 성형이 끝난 몬테크리스토는 식용유에 구워주도록 할게요. 식용유는 반 컵 정도 부어주세요.
기름이 충분히 예열되면 빵을 넣고 구워주도록 할게요. 구우실 때는 불은 중간 불이나 약한 불에서 구워주세요. 지그시 눌러가면서 빵이 분리되지 않도록 익혀주셔야 됩니다. 익히실 때는 모든 면을 다 골고루 익혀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충분히 노릇하게 구워진 빵은 기름을 빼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완성한 몬테크리스토는 반으로 잘라주도록 할게요.